하도 귀찮게 해가지고 깔아줬다 밑에다가. 옳지. 아이고, 거기 앉아. 그래, 가만히 있어. 얌전하게. 알았지? 간단한 시장 쓰레빠를 만들어 가지고 시장 갈 때 신으라고. 제일 간단한 신발. 냄새 난다고 도망갔어. 풀 냄새 난다고. 이제 재봉 작업은 끝났어. 간단하게 접어가지고 끝났죠. 대충은 하더라도 좀 어느 정도, 한 10mm 정도 그려놓은 데서 살려주면.
이제 그려놓은 것보다 조금 넓게. 항상 우레탄 스폰지가 있어요. 우리 옹이도 구두방 할매 할 거야? 125도 정도 해가지고 한 0.5초 정도 눌러가지고 손으로 위치에다 놓고 딱 금박을 올려놓고 찍으면 돼 있어. 기계가 이 신형 기계가 돼가지고 아주 재밌는 기계라. 기계가 좋아 놓으니까 간단하게 작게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돌아가면서 재봉을 한 선 박아도 되고, 그러놓으면 약간 더 모양이 있고, 이거는 이걸 안 박으면 아예 간단한 슬리퍼가 되고. 요즘에는 이 접착제들이 좋기 때문에 잘 붙고 빨리 마르고, 프리올에 조금씩 묻은 거는 이제 나중에 토로인이나 이제 그런 물질로 살살 닦으면 잘 닦아져. 아주머니들이 흔하게 시장 갈 때 막 신고 막 하던 그런 높이로.
뭐 한 10분, 한 15분 정도 있으면 이게 거의 다 말라. 아주 잘 붙어요. 요즘은 풀이 좋아서 너무 잘 붙어. 이 창 풀칠을 해놓고 나면 요거를 이제 열을 주면 탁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열을 너무 많이 주면 다 떨어져 버려. 약간 열기가 따뜻하게 있으면 착 들어붙어요. 접착해서 기계로 압축해 가지고 왔어요. 아우, 너무 좋지요. 간단한 슬리퍼. 할머니 시장 갈 때 신으라고 만들어. 끝. 뽕이야 끝.